오미자청 오미음료를 만들겠습니다. 오미자청 한 컵을 생수 500ml에 넣어줍니다. 배는 껍질을 벗기고 모양틀로 이렇게 꽃 모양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얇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당분을 좀 빼주겠습니다. 키친타올을 이용하여 당분을 빼줍니다. 당분을 빼주면 오미자 음료에서 하얀 연꽃처럼 동동 뜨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꽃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준비되었으면 그릇에 담고 여기에 배꽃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오미 음료에 하얀 연꽃이 피어났습니다. 오미차는 피로회복을 돕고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잣도 올려주겠습니다. 추석 연휴 피로는 폭풍처럼 날려버리시고 행복하세요.